나무 아미타불. 구독자님들도 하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떠날 곳은 팔월과 십일월 사이 고요한 정취와 아름다운 풍경을 한눈에 즐길 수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청량리역에 도착 후 버스를 타고 한 번에 갈 수 있어 서울근교 당일치기로 가기 좋은 곳입니다. 특히 고요한 정취와 아름다운 풍경을 한눈에 즐길 수 있고, 올해 칠월 신설되어 만든 지 두 달도 채 안 된 출렁다리가 있어 두 군데는 마음을 붙잡느라 힘들었네요. 청량리역 사 번 출구에서 직진하여 청량리역 일 번 버스 승강장으로 가줍니다. 일 번 버스 승강장에서 천삼백삼십 다시 사십사 번 버스를 타면 한 방에 갈 수 있는데요. 저는 첫 차인 일곱 시 삼십오 분 차를 타고 출발하였습니다. 운행시간표는 영상에 올려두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야. 야,
버스 안에는 혹시 충전을 못했을 분들을 위해 유에스비를 연결할 수 있는 충전잭이 구비되어 있는데요. 오 타입, 팔 타입, 씨 타입 모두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선만 있으시다면 충전을 하며 갈 수 있습니다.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해 항상 버스를 탈 때는 안전벨트를 착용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버스로 대략 한 시간 삼십 분에서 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부족했던 잠을 채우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곳에서 놀 수 있는 모든 것의 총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놓치지 말고 하나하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버스에서 내린 후 오른쪽 방향으로 가면 편의점을 찾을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혹시 못 샀던 여행 준비물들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은 물이 많이 필요할 수 있으니 일 인당 오백 밀리리터 한 병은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새벽에 먹지 못한 아침을 편의점에서 챙겨 먹었는데요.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등산로에 가면 첫 차를 타고 가도 식당이 많기 때문에 식당에서 든든하게 아침을 가-, 드시고 가셔도 무방합니다. 버스에서 내린 후 왼쪽으로 가시게 되면 무료 화장실을 갈 수 있는데요. 이곳에는 화장지가 없으니 꼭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류장 건너편에는 많은 가족들이 와서 하천에서 물놀이를 즐기고 있었는데요.
그러네. 와,
물이 맑고 깨끗해 입수하고 물고기도 잡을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야, 공기 좋고 맑네. 물 좋고. 가볼까요?
가족들과 오시는 분들은 차를 타고 오실 텐데 운악산 무료 주차장을 검색해서 오시면 됩니다. 굉장히 넓고 주차비가 무료인 주차장입니다. 버스에서 내린 위치에서 바로 위 언덕길이 출렁다리로 향하는 길입니다. 바닥과 이정표가 잘 표시되어 있어 어렵지 않게 찾아갈 수 있네요. 총 길이 이백십 미터, 폭 일 점 오 미터의 출렁다리까지 약 삼십 분 정도 걸어가면 됩니다.
안 째고 좋네.
올라가는 길에 식당들이 잘 되어 있어 식사를 하고 가셔도 됩니다. 주말 점심에는 사람들이 많아 좀 붐볐습니다. 위로 쭉 걸어가게 되면 커피집이 하나 나오는데요. 왼쪽으로 꺾지 말고 그대로 위로 직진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현등사 간판이 보이면 잘 찾아가고 계신 겁니다. 등산 코스는 세 코스가 있습니다. 오늘 가볼 코스는 일 번과 이 번 코스입니다. 일 번 코스로 가는 길은 폭포를 지나 백년폭포와 무폭포를 경유하여 현등사를 갈 수 있는데, 현등사까지 대략 한 시간 정도의 코스이고 등산화와 같은 접지력 좋은 신발을 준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물놀이를 즐기기 위해 수영복과 튜브를 가지고 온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 번 코스로 가는 길은 출렁다리를 건너 눈썹바위부터는 암벽 코스로 접지력이 좋은 등산화를 신지 않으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일 번과 이 번 코스를 통해 정상까지 가려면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일 코스의 현등사 그리고 이 코스의 눈썹바위까지 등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 정도 올라가면 갈림길이 등장하는데요. 왼쪽과 오른쪽 모두 출렁다리를 갈 수 있으니 어딜 가도 상관없습니다.
아깝네.
직진하여 백년폭포를 한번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가면 시원한 물로 몸을 식힐 수 있습니다.
와, 또.
다시 길로 돌아와 쭉 올라가게 되면 백년폭포를 볼 수 있습니다.
저기 이렇게 노는데, 근데?
뭔데 아까 써있었단 말이야.
비가 오지 않아 물이 많이 없는데 비 온 다음 찾아가게 되면 이쁘게 폭포가 내려친다고 합니다. 물이 없어 직접 들어가도 위험하지가 않네요. 쭉 올라가게 되면 갈림길이 등장하는데요.
어, 여긴데.
왼쪽과 오른쪽 모두 출렁다리를 갈 수 있으니 어딜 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왼쪽 계단길이 많이 힘들지만 올라가서 보는 풍경이 예쁘다고 하여 계단길로 가보겠습니다.
가보자. 저기 한번 볼래?
아직도 있... 근데 오빠 이거 멋있어.
어, 멋있긴 하다.
오.
<laughs>
잘 가.
안녕.
안녕. 어, 멋있게 생겼다.
그니까. 여기는 완전 나이 드신 분들은 오기가 힘들고, 어, 어느 정도 체력이 있으신 분들이 그래도 출렁다리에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기 봐봐. 저거 만드신 분들은 어떻게 만드신 걸까? 저기다.
아.
출렁다리 나무에 가리지. 저기 이렇게 봐봐.
우와. 뭐야?
아,
멋있어. 자기가 찍어.
아니 너가 찍어봐. 와, 대박.
우와, 저기 구름이.
힘들긴 해도 올라가서 멋진 풍경을 보면 개운해진 가슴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니까. <laughs> 미쳤다, 씨.
오빠 여기가 제일 길어?
아니, 아니.
긴 것도 아니야.
해발 오십 미터, 길이 이백십 미터에 폭 일 점 오 미터로 이루어진 운악산 출렁다리입니다.
우와. 야, 이거 못 건너겠는데? 일 분만 찍을.
새벽 여섯 시쯤 오게 되면 일출과 함께 장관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바람개비 돌아가는 거 보여? 대박이야.
이쁘다.
잘 돌아간다. 오, 야, 지금 흔들리는데?
흔들리는데? 가봐. 하지 마.
내가 흔들면 흔들려?
와, 그래도 딱딱하네. 그래도 뭔가 되게 튼튼하다.
어, 그니까.
그 튼튼함이 느껴지긴 해요.
어, 야, 근데 멀미나.
아, 오늘 근데 안개가 껴가지고 여기가
와, 저거 멋있다.
산신령님 나올 것 같긴 한데.
어. 그 새벽 여섯 시에는 더 안개가 짙어가지고 멋있대잖아.
그니까, 어, 그니까 진짜. <gasps> 와, 여기는 안개가 껴야 묘미네.
어, 와, 잘.
와,
저기 등산로도 있다.
그러게.
아래 볼 수 있는 길이 직진을 하게 되면 출렁다리로 향하는 길입니다.
나는 무서워서 못 쳐다보겠다.
계단길로 올라왔을 때 바라보는 풍경이 직진해서 보는 풍경보다 훨씬 멋집니다. 이제 눈썹바위로 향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가파른 오르막길이 계속되니 힘듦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때 챙겨온 물이 위력을 발합니다. 꼭 물 한 병 이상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물 한 방울 마실래?
물 마실까? 아, 시원하다.
간식으로 가져온 옥수수도 같이 먹고 원기 회복을 해주었습니다. 드디어 눈썹바위에 도착했습니다. 눈썹바위는 치마가 없는 선녀에게 하늘을 날 수 있는 치마를 돌려주었는데 곧 돌아오겠다는 말만 믿고 기다리다가 바위가 되었다는 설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눈썹바위까지 왔는데 이 다음부터는 본격적인 압력, 암령, 암석 등반? <laughs> 어, 어, 암석 등반이 시작된다고 해요. 저는 지금 이거 보여줘. 이 크록스를 신고 왔기 때문에 위험한 관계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실 좀 더 도전하려고 앞으로 전진을 해 보았습니다.
비도 오고 미끄러지면 저 아래 낭떠러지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야.
개 무서운데?
그래.
출렁다리 쪽으로 돌아와 올라왔던 길이 아닌 좀 더 쉬운 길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 내려오면 현등사가 있어.
내려오면 현등사로 향하는 간판이 보이는데요. 이 길을 따라 걸으면 현등사로 향할 수 있습니다.
가볼까?
음, 조금 가보자.
응. 뛰어볼까?
<laughs> 점점 멀어지나 봐. <laughs> 아, 미쳤냐? 오빠 제 엉덩이 다 먹었어, 바지가. 절 가는 게 좋다. 이렇게 오르막길이 길이야?
영 점 팔오면은 꽤 멀어.
너 아, 들어가셨네? 선녀와 나무꾼이 되셨어.
그니까.
올라가다 보면 폭포에서 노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여기도 해볼까?
들어가자고?
있습니다.
어.
운악산에 있는 안개가 내리는 작은 폭포인 무우폭포라고 합니다.
여기도 이쁘다. 여기도 못 찍었는데, 나?
이곳에는 까막딱따구리가 서식하고 있는데요. 함부로 촬영을 하면 처벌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한 시간 정도 걸어 올라가면 팔각정이 보이는데요. 오른쪽에는 백팔 번 내에 계단이 있고 직진하면 그대로 쭉 돌아 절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 백팔
다 왔대.
현등사에 도착했습니다.
오, 야, 이쁘다.
절이 아담하니 운치가 아주 좋습니다.
오, 잘 왔네. 오, 좀 보람은 있어.
정말 커다란 종이 바로 옆에 있네요.
어, 시원해. 오빠도 잠깐만. 아, 차가워.
오빠 하는 일 모두 다 잘 되게 해주.
나무 아미타불. 구독자님들도 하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장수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백팔 번뇌 시간입니다.
우리의 죄를 씻기러 갑니다.
어, 저희가 모든 죄를 여기서 다 씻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아미타불.